안녕하세요. 므스크 안테나 샵입니다. 들어오시죠. 이 공간은 플랫폼 L이라는 갤러리의 아트샵 공간이고요. 저희 므스크 안테나 샵은 이 아트숍 공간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공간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루이까또즈로 유명한 태진 인터내셔널에서 만든 어, 문화재단이고요. 그래서 이 왼쪽에 보시면 루이까또즈 제품과 그리고 플랫폼 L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아트 제품들도 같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일단 경복궁점하고 다른 점은 공간이 굉장히 쾌적합니다. 저희 경복궁점은 작은 공간에 많은 옷들이 있다 보니 손님들이 보시기 좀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는데, 이곳 같은 경우는 중정을 지나면 카페도 있고 또 다른 여러 아트 제품들을 보실 수 있어서 일단은 공간적으로 경복궁점보다는 쾌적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경복궁점에서는 판매하지 않는 안테나숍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독점 제품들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저희 므스크 안테나숍은 삼월 말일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저희 경복궁점이 방문이 어려우셨거나 아니면 신사동에 저희가 매장이 있을 때 자주 방문하시던 분들은 꼭 한번 이 강남점에 오셔서 제품 구경도 하시고 갤러리도 둘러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